지랄 진짜.
원래 이런 이런 기행을.
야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야, 네가 들어야지.
어떻게 근데?
그냥 다 넣어놔. 그거 거기다 넣어놔. 네가 들어, 네가 들어. 나 한 손 봉인이야. 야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됐어, 됐어.
내가 문 열게. 야, 꺼졌어. 그냥 불어. 그냥 불어.
그냥 불어. 부는 척해 그냥.
오케이. 야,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허접해? 왜 이렇게 허접해?
인정.
와!
생일 축하해요.
와!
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합니다.
스물한 살 축하해요. 이제 군대 가셔야죠. 군대 가서도 잘 살고 행복하세요. 파이팅!
내게 원리 없대요. 너만 보는 너란 걸.